안녕하세요. 갑자기 과거 영상 무슨 일인가 싶으시죠? 저한테는 3월에 완성해서 별로 입고 다니지 못했던 옷이 하나 있었습니다. 블랙베리 아란 가디건이라고 아마 뜨개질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는 바로 그 도안인데요. 이렇게 쇠가 빠지게 직접 하나하나 합사해서 7가닥짜리 볼을 600g 넘게 감고 뜨고 조각조각 잇고 정말 고생해서 만들었던 그래도 참 보람찬 옷이었는데 아무래도 처음 만들었던 바텀업에 아란 패턴이 가득 들어가 있는 옷이라 결과물이 약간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 중에 가장 큰 마이너스 요인은 너무 나풀대는 고무단이었어요. 바늘 호수를 1mm 낮췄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손땀이 뭔가 좀 부족했던 건지 당시에는 그냥 바텀업 옷을 한번 완성해보자 정도였는데 다 한 것까진 좋았지만 막상 입고 다니려고 하니까 묘하게 이상한 거예요. 소매가 너무 길고 고무단이 다 너풀거리니까 그냥 옷 자체가 되게 이상하고 심지어 목둘레가 굉장히 넓어서 옷을 입으면 자꾸 어깨에서 옷이 흘러내리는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 소매 긴 거는 그래 접고 입을게 이 정도였는데 고무단이 팔랑팔랑거리니까 옷이 못생겨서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하루 이틀 뜬 옷이면 까짓 거 그냥 연습했다 생각하고 버릴 텐데 나름 캐시미어도 조금 들어있고 오랜 기간 뜬 거라 아까워서 이렇게 포기 못하겠더라고요. 어차피 안 입을 거 버린다고 생각하고 망해도 내가 망친다는 마음으로 한번 자르고 뜯고 수정을 하기로 합니다. 사실 그 당시에도 이미 뜨개로그에 아, 고무단을 수정하든가 해야 하는데 내가 지금 당장은 수습할 힘이 없다 라고 썼더라고요. 그때로부터 반년이 지나서 저도 뜨개 경력이 생겼잖아요. 그리고 조금 용기도 생겼고 이 옷 아니어도 입을 옷 많다. 망하면 딴 거 뜰 거다. 이런 마인드로 한번 과감하게 잘라봤습니다. 바텀업 의류를 잘라서 수정했다는 게 가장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어떻게 작업했는지만 먼저 말씀드릴게요. 작업한 순서의 역방향으로 갔습니다. 당시에 마무리 예쁘게 하자고 루크식 bind off를 했는데 이놈의 돗바늘 때문에 뜯는 게 보통 일이 아니어서 모든 고무단을 결국엔 다 가위로 한 단씩 자르고 시작했어요. 그 과정에서 엄청나게 많은 실먼지가 발생했고 정말 고통받았지만 배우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하고 겸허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제일 먼저 목 고무단에 있는 고무줄을 빼고 고무단을 다 뜯었고요. 단추를 제거한 다음에 버튼 밴드를 양쪽 다 풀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몸통 고무단도 다 풀었고요. 가장 쉬웠던 건 소매를 그냥 잘라버리는 거였어요. 정말 많은 바텀업 수정 어쩌고들을 봤는데 저의 경우에는 코를 미리 줍고 자르고가 해당이 안 됐던 게 이미 아란 패턴이 진행된 후에 자른 거라서 냅다 자르고 적당히 실밥을 다 풀어가지고 살아있는 코를 대충 바늘에 걸었어요. 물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정석은 절대로 아니지만 입고 다닐만 해졌기 때문에 만족해요. 먼저 소매코는 대충 주워준 다음에 약간의 코줄임을 진행한 후에 고무단을 떴고요. 몸통 고무단 역시 쭈르륵 떠주고 다시 옆에서 겉면 보고 버튼밴드 양쪽 코 주워서 뜨고 뜨고 단추가 조금 더 촘촘했으면 해서 단추 구멍을 6개로 늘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목 고무단. 목둘레가 너무 넓어서 옷이 자꾸 흘렀던 게 불만이었기 때문에 아주 코를 촘촘하게 주웠고요. 그리고 목 고무단을 아주 길게 떠서 절대 어깨에서 흘러내리지 못하게 떴어요. 그럼 이제부터 영상과 함께하는 바텀업 자르고 뜯고 수정하는 작업기 한번 같이 보실게요. 옷장에 방치되어 있던 블랙베리 아란 가디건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완전 마지막은 아니지만 여튼 수정 전 이 모습은 이제 없죠. 뜨개질 당시의 작업 역순으로 하나씩 뜯어갈 건데 목 고무단 풀고 단추 뜯고 버튼밴드 풀고 몸통 고무단 풀고 소매 자르고 앞에 내용 그대로인데 그래도 한번 다시 보여드리는 이유는 가까이서 고무단이 왜 그렇게 팔락팔락거렸을까를 좀 더 자세히 보실 수 있게 넣어봤어요. 뒷판 뜨고 앞판 뜨고 소매 뜨고 맨 마지막에 고무단을 뜨잖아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손에 힘이 풀리고 아란 무늬를 뜨는 것에 대한 긴장이 풀려간 거죠. 손으로 조금 가려지긴 하지만 고무단이 정말 심각하게 늘어져 있어요. 그냥 천처럼 말 그대로 펄럭펄럭거리는, 치마면 나름의 디테일이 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다 보니 가디건 끝이 저런데 심지어 바닥만 그런 것도 아니고 버튼밴드도 목둘레도 소매도 이러니까 옷이 너무 힘이 없는 거예요. 전체 무게가 600g이 넘어가니까 가벼운 옷도 아니라서 참 입었을 때 볼품없는 포인트가 너무 여기저기 많은 거죠. 까짓거 소매만 조금 길고 고무단들이 멀쩡하게 쫀쫀했으면 전 절대 이걸 풀지 않았을 거란 말이죠.
당시에 옷 완성하고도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입고 다니기에는 목이 너무 헐렁하다를 스스로 느껴서 이 늘어나는 끈 아시죠? 이거를 바느질을 해서 목에 싹 숨겨놨었는데 그거부터 먼저 뜯어내줄게요. 요거를 뜯어야 고무단을 해체할 수 있습니다. 괜히 루크식 bind off해서 정말 피곤했거든요. 이 부분은 따지고 보면 top-down이니까 꼬리실만 뽑아서 주르륵 풀 수 있으면 좋은데 하필 또 이렇게 오버해가지고 돗바늘 쓰는 바람에 한 땀 한 땀 실을 풀고 결국 그게 안 돼가지고 가위로 맨 마지막 단을 살짝 잘라서 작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얼마나 힘들지 모르고 시작한 거라 목 고무단 뜯을 때 가장 힘들었고요. 그 뒤로는 무념무상, 아 이거 내가 판 무덤이니까 견뎌, 이런 마음으로 임했습니다. 그 다음은 단추를 뜯어줄게요. 원작에서는 단추 4개면 충분한데 저는 원작실도 원작 단추도 아니기 때문에 4개만 다니까 너무 옹졸했어요. 이참에 아주 그냥 다 뜯어 고치자 이런 마음으로 단추도 두어 개 더 구해왔고요. 이거 왜 하지 말라는 거 하면 되게 짜릿하고 재밌잖아요. 그리고 선뜻 하기 힘든 내가 직접 뜬 편물 마무리까지 다 한 거 자르기 대신 해드립니다. 보고 만족하세요. 최대한 맨 끝에 있는 한 단만 자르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그건 당연히 어렵고 하다 보면은 끝단 그 밑에 단이 막 번갈아 잘려요. 생각보다 많은 실을 복구할 순 없더라고요. 그리고 첫 단 자르고 나면 실 풀 때 실 뭉태기가 진짜 많이 나와요. 진한 파란색이라 잠옷 털고 나면은 바닥에 후두둑 떨어질 때 진짜 벌레인 줄 안 적도 몇 번 있고요. 3일 작업했는데 이거 작업하고 나서도 바닥에 파란색 동그라미가 이렇게 조그만한 게 있으면 이게 뭐지? 했다가 아 아니네 했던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아무리 바닥을 쓸어도 어디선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실을 도로록 감으면 편물이 도로록 풀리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말을 안 듣더라고요. 풀었던 실들은 따로 대충 감아놨다가 다 전동 와인더 시켜서 새로 감았어요. 그러니까 기껏 감아서 옷을 뜨고 다시 풀어서 와인더 시켜서 또 감고 그걸로 또 뜨는 기상천외한 사이클. 소매는 미리 검색했을 때 반코 옆에서 주워서 떠라 이런 게 많았는데 제가 이미 이 아란 무늬의 중간에서 줍는 거다 보니까 반코 모르겠는 거예요. 게다가 저 베리 무늬 반코가 어디지? 뭐지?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5분 가까이 되는 열심히 코 줍는 거를 담아놨지만 실제로는 결국 이렇게 하지 않고 입었을 때 원하는 소매 길이보다 약간 높은 곳에서 그냥 냅다 잘랐어요. 자르고 실을 풀다 보면 분명히 코가 다 살아있는 한 바퀴가 나올 거란 말이죠. 그때 그냥 바늘로 코를 주웠어요. 물론 이렇게 하면 당연히 뭔가 엉성하겠지만 그 엉성이 중요한 게 아니고 너무 펑퍼짐한 소매 폭을 줄이는 게 더 중요했거든요. 다 살아있는 한 바퀴의 코드를 찾는 게 지저분하고 지겹다는 점이 유일한 단점이 되겠죠. 따지고 보면 소매는 top-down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꼬리실 찾아서 쫙 잡아당기면 다 이어진 실이기 때문에 굉장히 소중한 뜨개 재료가 되었답니다. 직접 경험한 바를 토대로 봤을 때 bottom-up을 잘라서 수정하는 작업 중에 가장 지겨웠던 분해 해체 쇼가 끝이 났어요. 이제 남은 건 코를 주워서 고무단을 뜨는 것, 말 그대로 이게 전부예요. 물론 막 까다롭고 머리 쓰는 게 더 낫냐, 단순 지겨운 게 낫냐, 둘 다 우열을 가릴 수 없죠. 솔직하게 말하면 처음 뜰 때 잘 뜨는 게 제일 좋아요. 그치만 아, 옷 이거 그냥 확 날릴까? 입지 말까? 하다가 겨우겨우 구출한 거를 생각했을 때는 조금 귀찮아도 분해 해체 쇼하고 고무단 뜨고 옷을 입는 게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저기 댕강댕강 잘린 거 보니까 뒷판이 확실히 짧은 게 느껴지시죠? 처음에는 고무단에 경사뜨기를 넣어볼까도 생각했다가 그냥 목 고무단을 높이 올려서 옷을 살짝 뒤로 넘겨 입어야겠다 생각했어요. 그리고 몸통 코를 조금 쪼잔하게 줍고 나면 고무단 떴을 때 그 블루종처럼 살짝 안으로 말리면 앞뒤판 길이 차이가 크게 안 느껴지지 않을까. 진짜 오만 꼼수를 다 생각하면서 떴습니다. 코 줍다 보니까 어떻게 줍는지 모르는 베리 부분은 그냥 대충대충 주웠거든요. 그래서 약간 모양이 이상한데 이제 그런 거 신경 안 쓰려고요. 이 옷을 반년 가까이 옷장에 넣어놓고 나니까 그냥 입는 게 낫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못나도. 아까 분명히 뒷판이 너무 충격적으로 짧았는데 비록 가려져 있긴 하지만 고무단 여기저기 다 뜨고 나니까 꽤 봐줄만 하지 않나요? 진짜 만족.
코 쪼잔하게 줍기의 끝판왕인 목 고무단이 왔습니다. 이렇게 코를 줍다간 나중에 못 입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진짜 째째하게 코를 주었어요. 그마저도 몇 군데는 아, 여기 너무 코 많은데? 이러면서 knit together로 확 줄여버리고요. 원작실도 아니고 제 손땀도 원작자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처방이었고, 이렇게 한 다음에 고무단을 15단 정도 떴어요. 정말 높이 높이 떠서 목티 만들 거야? 싶을 만큼 떴거든요. 그랬더니 어깨 부분에 그 헐렁헐렁한 목둘레가 확 좁아지면서 더 이상 어깨에서 흘러내리지 않는 안정감 있는 가디건으로 변신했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아, 이게 내가 바랬던 바로 그 가을옷. 단추는 2개를 더 늘려서 6개를 빼곡하게 달고 조금 더 튼튼하게 버텨주라는 의미로 뒷면에는 보강 단추를 달아줬어요. 이거 옷 하나 만드는데 단추가 12개가 사라지는 너무나 행복한 마법. 근데 진짜 이쁘죠? 아까보다 훨씬 더 막 뽕실뽕실 짤똥하니 귀엽지 않나요? 뒷면은 비교 사진은 없지만 너무나 헐렁헐렁했던 뒷목둘레가 타이트하고 쪼잔한 목둘레 때문에 이 목 고무단 길이까지 합해져서 확 줄어들고 안정감이 생겼어요. 옷걸이에서 탈출하지 않는 멋진 옷. 뒷면 맨 밑에 있는 베리 잘못 주운 거 티 안 나죠. 그냥 당당하게 입을까 싶어요. 더 이상 소매를 접고 다니지 않아도 되는 가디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게다가 단추도 늘어나서 가디건으로서의 요소를 갖추고 있는 멋진 모습. 과분한 작업이었지만 한번 하고 나니까 옷장에서 놀던 옷한테 새로운 직업을 찾아준 것 같아서 너무나 기분이 좋았고 다가오는 가을 겨울이 굉장히 기대가 돼요. 이 옷 하나로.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뜨개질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